안녕하세요. 꿀먹입니다. 거의 3년 넘게 브이로그를 거의 안 했던 것 같은데, 거의가 아니라 안 했죠. 그동안 너무 많은 일들이 생긴 것 같아요. 겸사겸사 브이로그 할 시간이 생겨서 다시 인사를 드립니다. 거의 한 3년 동안에 생긴 일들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올해가 24년이고요. 저는 23년도 1월 3일 날 수술을 했습니다. 암 수술이요. 교모세포종으로 개두술 수술을 마쳤고요. 그렇게 1년 지났다가 1년 후에 이제 다시 검진을 하니까 재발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수술한 지 벌써 2주 지났네요. 3월 5일 날 다시 개두술을 수술하고 이제 항암 준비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 수술하고 나서는 세상이 원망스럽기도 하고 왜 갑자기 이런 일들이 나한테 닥쳤을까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, 오히려 더 이제 현실을 무시하려고 했던 느낌도 있어요. 이번에 한 번으로 지나가겠지? 이제 더 이상은 나한테 오지 않겠지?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재발을 하고 보니까 마인드가 조금 바뀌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. 대신에 이제 마인드 컨트롤을 조금 해야겠죠. 그래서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할 수 있는 한에서 최선을 노력해야죠. 오랜만에 말씀드려서 지금 물론 지금 수술 후에 이제 오른쪽 편마비도 생겨서 발음이나 좀 부족함이 있는데, 그래도 말씀드리는 데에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제가 또 금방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<laughs> 연락드리니까 너무 긴장되네요. 원래는 이제 커플 브이로그에서 와이프 얼굴만 보내고 저는 보통 사진만 찍고 그랬었는데 제가 주인공이 돼서 올리는 거는 정말 <laughs> 긴장되네요. 어떻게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지 모르겠네. 감사 왕왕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!